KLPGA 챔피언십 1라운드 인기 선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노승희 선수가 참석하셨습니다.
올해 첫 메이저 대회인 크리스F&C Klpga 챔피언십 1라운드 1번 홀 노승희 선수가 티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노승희 선수는 2019년에 프로턴했고요. 작년에 메이저 대회인 DB그룹 한국여자 오픈에서 첫 우승을 하며 단번에 리그의 주축 선수로 성장하였죠. 네, good shot. 다시 한번 천천히 보시겠습니다. 네, 클럽이 뿌려질 때까지 오른발은 돌지 않고 있죠. 페어웨이 우측에서의 second shot. 네, 강하게 풀스윙을 했는데요. 끝까지 보는 노승희 선수. 아, 바람이 있었나요? 그린에 올리지 못했네요. 15m 어프로치. 네, 홀컵 1m에 붙이며 첫 홀 바로 시작합니다.